안녕하세요. <laughs> 마지막 세션이라 조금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보고 계신 것처럼 한국 레드햇에서 Account Solution Architect 담당하고 있는 송창규라고 합니다. 사실 그 지금 발표 이제 인사를 드리기까지 어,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어떻게 올라와서 정말 그 레드햇스럽게 인사를 드릴 수 있을까? 사실 이 자리에 함께 와주신 저희 마케팅 담당자분과 정말 기나긴 협상 끝에 저도 처음이지만 저희 레드햇의 상징인 레드햇 페도라를 쓰고 어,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올라오기 직전에 사실 짧지만 동영상은 이미 보였을 것 같아요. 어, 클라우드 네이티브 가상화의 정석인 저희 OpenShift Virtualization과 어, Pure Storage의 Portworx라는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그 세트죠. 에 대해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나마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그 오늘 준비한 아젠다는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처음에는 가상화 패러다임의 변화, 그리고 두 번째는 클라우드 네이티브 가상화의 새로운 표준. 그래서 이제 레드햇에서 한창 이렇게 이피 product로 좀 어필을 하고 있는 OpenShift Virtualization, 줄여서 이제 OpenShift virt라고도 네이밍을 하고 있고요. 그 제품의 주요 기능, 특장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고, 그리고 오늘 이제 Pure Accelerate 이천이십오에 저희 레드햇도 함께 했기 때문에 저희 제가 말씀드린 OpenShift virt와 가장 궁합이 잘 맞는 Portworx 간의 시너지 측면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대표적인 글로벌 사례와 그리고 wrap-up 이렇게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로 가상화 패러다임의 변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이미 여기 이제 관련자분들, 현업분들 많이 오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가상화 시장에 큰 패러다임을 겪고 있고 계속해서 변화의 시작점이다라는 거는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뭐 사실 이제 이러한 이슈 촉발된 이제 이유로 할 이유가 뭐 아시겠지만 이제 브로드컴에서 가격 인상에 따른 그런 이슈로 인해서 촉발된 그런 좀 어, 촉발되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본 장표에 좀 인용은 해왔지만 포레스터 리서치에서도 기업의 이십 퍼센트가 가상화 플랫폼 전환을 계속해서 전환하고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좀, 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레드햇에서도 사실 재작년, 작년부터 이제 무수히 많은 이제 account 담당자분들께서 이러한 가격 이슈 때문에 실제 문의를 많이 해주고 계시고요. 저도 제가 담당하는 직접 이제 account에 가서 피오씨나 뭐 기술 워크샵이나 이런 account day 등, 등, 등등을 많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어, 고객분들 그 concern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들어보면 아무래도 가격적인 그 concern이 제일 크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전환하고 싶지만 비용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사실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으시고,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셨던 legacy 환경이 가급적이면 그대로 어, migration이 가능한 그런 환경을 꿈꾸고 계시고 그 희망하고 계시다. 뭐 이러한 니즈들이 조금 많이 어, 저도 직접적으로 좀 들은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가상화 패러다임의 변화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향후에 이러한 패러다임을 거쳐서 브이엠 workload는 어떻게 좀 운영해야 되고 바뀌어야 될까라는 이제 내용에 대해서 어, 좀 정리를 좀 해와 봤습니다. 보고 계신 수치는 실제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에서 Kubernetes를 사용하고 계시는 운영자 대상으로 조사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 기존 환경에서 컨테이너 환경 그리고 Kubernetes 환경으로 기존의 가상화 환경을 migration 해서 사용하는 게 적합하다라고 이제 어, 조, 그 조사를 해주신 분이 이제 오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는 public cloud 환경으로도 물론 이관하는 함, 어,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집이 되었습니다. 가장 오른쪽에는 어찌 보면 이제 전통적인 방식이죠. 기존의 on-prem 환경에서 계속해서 운영하, 어, 운영하고 싶다라고 이제 보고서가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즉, 어, 이제는 그 패러다임을 거쳐서 가상화 영역이 전환함에 있어서는 기존의 on-prem 환경을 계속해서 그, 어, 유지하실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 어찌 보면 음, 표준화된 기술이 됐죠. 클라우드 그리고 Kubernetes 환경으로 migration 하셔서 가급적이면 기존에 마-, 어, 쓰고 계신 legacy 환경도 어, drag and shift로 쉽게 이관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클라우드 네이티브, 뭐 Kubernetes 기반의 그 가상화 플랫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글쎄요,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는 그런 저희 레드햇의 PaaS 영역의 어, 글로벌 어, 우위를 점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레드햇 OpenShift라는 제품이고요.
이 OpenShift라는 제품 안에는 이제 컨테이너 영역, Kubernetes에 관련된 그 기능들을 모두 담고 있는, 그래서 이제 private하게 때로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앞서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린 그 주제에서처럼 저희 OpenShift Virtualization, OpenShift Virt, 이 가상화 영역의 기능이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으로 제가 말씀드린 OpenShift 제품 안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OpenShift를 구매를 하시면 이제 기존의 PaaS 영역, 뭐 즉 씨아이씨디라든지 파이프라인 이러한 기능들을 쓰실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가상화 영역까지 함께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제 서두에서부터 좀 강조를 드리고 있죠. 오늘 어, 클라우드 네이티브 가상화 새로운 표준 플랫폼 레드햇 OpenShift Virt에 대해서 어, 짧지만 특장점 몇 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이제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으로 가상화도 전환하셔야 된다, 옮기셔야 된다라고 이제 서두에서부터 제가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Kubernetes 기반에서 브이엠, 이제 가상화 영역을 그 사용했을 때 실질적으로 내가 얻는 이점, benefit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고민을 해봤고, 제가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세 가지 pillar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migration 영역, 즉 어찌 보면 이제 Kubernetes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존에 내가 쓰고 있는 legacy 환경에서 그대로 drag and shift로 다른 클라우드 환경으로 쉽게 어, 옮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제가 말씀드린 OpenShift Virt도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OpenShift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Kubernetes 기능을 가상화 영역에서도 어, 그대로 계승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대화. 어, 뭐 조직에서 이제 수많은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실 거고, 뭐 수많은 니즈에 따라서 뭐 수정도 하실 거고, 때로는 재구성도 하실 거고 하실 수가 있는데, 역시나 OpenShift Virt에서도 이러한 그 클라우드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앱 modernization, 즉 뭐 경우에 따라서 어플리케이션을 refactoring 하실 수도 있고 다시 구성하실 수도 있고 내 입맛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현대화된 과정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통합관리. 앞서도 제가 좀 강조를 드린 부분입니다. 기존의 OpenShift가 PaaS 영역에서 가지고 있는 이러한 고유의 기능들을 OpenShift Virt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다. 즉 어플리케이션을 씨아이씨디라든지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이라든지 뭐 기타 그 Jenkins Tekton 이러한 이제 OpenShift에서 제공하는 여러 Kubernetes component들을 OpenShift Virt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OpenShift Virtualization은 어떻게 태생이 어떤 어떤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 좀 제가 어, 요 장표에서 좀 정리를 했는데요. 앞서 저희 퓨어스토리지 스피커분께서도 좀 언급은 하셨지만 여느 Red Hat 제품처럼 OpenShift Virt도 KubeVirt라는 Red Hat의 가장 큰 기여를 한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픈소스 프로젝트 커뮤니티 버전을 거쳐서 이제 뭐 수많은 피드백을 받겠죠. 그러한 피드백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 년도에 정식으로 어, release된 방식 그 버전으로 출시가 됐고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기존에 있던 OpenShift라는 제품 안에서 OpenShift Virt, 즉 가상화를 담당하는 내장 기능으로 이렇게 포함이 돼서 현재까지도 release가 되어 있고 추가 구매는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어느 뭐 특정 admin 분께서는 이런 질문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사실 지금 우리 조직에서는 컨테이너는 사용하고 있지 않은데 그러면 OpenShift Virt를 사용할 수 없나요? 뭐 이런 질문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표를 보시면 왼쪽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Red Hat OpenShift 안에서 기존의 OpenShift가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와 OpenShift Virt 기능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오른쪽 하이라이트된 그 부분은 Red Hat OpenShift Virtualization Engine, 즉 이제 줄여서 오브이라고도 이렇게 명명하는데요. 오브이는 나는 가상화 기능만 쓰고 싶다라는 이제 고객분들의 니즈에 맞춰서 오브이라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컨테이너 기능은 빠진 가상, 가상화 영역의 제품만 쓰실 수 있도록 조금 더 경량화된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브이는 앞서 보신 OpenShift보다는 조금 비용적으로도 경쟁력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의 가상화 전용 플랫폼이라는 점은 당연히 그 제품 사상은 그 달라진 점이 없고 동일하게 쓰실 수 있다. 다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기능적으로만 조금 분리되어서 경량화된 하나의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도 OpenShift Virt 어, 가상 머신에 대한 stack이고요. 뭐 중간에 보시면 OpenShift에서 담당하는 컨테이너 runtime, 뭐 CRI-O라는 Kubernetes의 runtime, 이제 표준화된 그런 runtime이죠. pod 컨테이너 영역을 담당하는 runtime이 있고 오른쪽에는 가상 머신 runtime을 담당하는 케이브이엠 이제 runtime을 함께 OpenShift Virt에서 제공을 하고 있어서 기존의 컨테이너 기능과 가상화 영역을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어, 여느 가상화 제품처럼 OpenShift Virt도 뭐 윈도우의 다양한 버전뿐만 아니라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저희 Red Hat 리눅스 그리고 그 certify된 다른 타사 리눅스 이미지들도 함께 제품 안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가상화 제품에서는 이제 support 되어야 되는 기능이죠. Live migration이나 snapshot, 기타 그, 어, 그 가상화 영역을 담당하는 기능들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OpenShift Virt와 Portworx 간에는 어떤 시너지가 있는지 제가 좀 다시 어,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금년도 오월에 저희 OpenShift Summit이라는 이제 글로벌 행사에서 사실 발표된 자료고요. 왼쪽에는 KubeVirt, 즉 OpenShift Virt가 그 수, 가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에 대해서 표현을 했고, 오른쪽에는 플러스 Portworx와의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정리된 장표입니다. OpenShift Virt가 사실 어, storage 영역, 데이터 영역에 뭔가 specialty가 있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른 가상화 영역의 제품들은 coverage가 가능하지만 말씀드린 데이터 관리라든지 storage 영역 관련된 기능들은 조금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궁합이 좋은 Portworx와 함께 도입이 된다면 하단부에 제가 표기해 놓은 데이터 관리뿐만 아니라 storage 영역, 기타 encryption 영역, 그리고 Data Protection 영역까지 어, 모두 coverage가 가능하다. 그만큼 이제 시너지가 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대표적으로 글로벌 reference도 한 곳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레드햇의 대표적인 글로벌 reference인데요. 시리우스 엑스엠이라는 이제 미국 기반의 위성 통신을 통해서 라디오나 이 broadcasting을 하는 그런 기업인데, 이곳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OpenShift Virt뿐만 아니라 함께 Portworx도 도입이 돼서 어, OpenShift를 Virt를 통해 가상화 영역의 workload뿐만 아니라 이제 storage 데이터 관리까지 함께 그 추구하심으로써 어, 브이엠 비용이 기존의 비용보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좀 감소된 그런 효과도 좀 실질적으로 보신 그런 대표적인 reference고요. 벌써 뭐 이제 summary 부분이네요. 그렇다면 이제 Red Hat과 Portworx를 통한 그 공동 가치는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왼쪽에 제가 어, 표기는 했지만 앞서 설명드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OpenShift Virt를 통해서 비용 절감이라든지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컨테이너와 가상화 영역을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 효율성, 생산성 측면에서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애플리케이션 영역도 물론 OpenShift를 통해서 어, 효율성 측면에서는 높일 수 있다. 다만 데이터 관리라든지 기타 스토리지 영역에서는 지금 같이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Portworx를 통해서 어, 조금 더 어, 극대화하실 수 있고 어, 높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뭐 Pure Accelerate라는 오늘 세미나 타이틀처럼 레드햇 플러스 Portworx가 함께 도입이 된다면 아마도 여기 자리에 계신 담당자분들의 그 조직 그리고 인프라 환경이 최신 가상화 기술을 도입함에 있어 보다 더 가속화되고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제가 준비한 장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